우리 합창반 어휘 있어요. 교재에 보면 어휘 합창반, 혹시, 부분 뭐 이렇게 있어요. 합창반은 여러 사람이 같이 노래를 불러요. 예. 높은 소리, 낮은 소리를 같이 내서 화음을 만들면서 노래를 불러요. 이것은 합창이에요. 이런 합창을 특별 수업으로 해요. 합창반이에요. 예. 그리고 혹시 그럴 리는 없지만 만일에, 예. 그러할 일은 없지만, 예. 만약에 if, 예, if 혹시, 예. 그리고 부분은 전체를, 이게 전체예요. 전체를 몇 개로 나눠요. 이렇게 몇 개로 나눠요. 그 중에 하나, 그 중에 하나, 이게 부분이에요. 예, 부분. 예, 전체를 몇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부분. 예. 그러면 CD 들으면서 한 문장씩 따라 읽을 거예요. 우선 전체적으로 한번 들어봅시다. 전체적으로 듣는 거 생략하고 우리 바로 같이 따라서 읽어볼게요.
<coughs> 네.
따라 읽어봅시다.
과제. 아이 선생님과 상담하기. 선생님, 우리 아이가 학교 생활을 잘 하나요?
그럼요. 성격도 밝고 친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쏘리. <laughs> 선생님. <laughs> 선생님, 우리 아이가 학교 생활을 잘 하나요? 따라하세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학교 생활을 잘 하나요?
예, 그럼요. 성격도 밝고 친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럼요. 성격도 밝고 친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요? 걱정했는데 다행이네요. 아이 적성은 어떤가요?
그래요? 걱정했는데 다행이네요. 아이 적성은 어떤가요?
사만나는 노래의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사마나는 노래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집에서도 노래는 아무리 불러도 싫지 않대요.
네.
네, 집에서도 노래는 아무리 불러도 싫지 않대요.
방과 후 수업에 합창반이 있는데 한번 해보는 게 어떠세요?
방과 후 수업에 합창반이 있는데 한번 해보는 게 어떠세요?
안 그래도 아이가 합창반을 하고 싶댔어요.
그럼
안 그래도 아이가 합창반을 하고 싶댔어요.
그럼
합창반 신청을 받을 때 신청서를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합창반 신청을 받을 때 신청서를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아이한테 부족한 부분은 없나요?
그런데 혹시 아이한테 부족한 부분은 없나요?
한국어 읽기가 조금 느린 편이에요. 쉬운 그림책을 여러 번 읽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국어 읽기가 조금 느린 편이에요. 쉬운 그림책을 여러 번 읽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문맥에서 이해 안 가는 부분 없어요. 선생님 이해 안 가요. 괜찮아요?
네.
네, 다음. 예, 다음은 발음, 예, 발음 연습할 거예요. 발음 연습하는데 선생님이 설명 조금 할게요. 예, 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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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밝고. 이거는 우리 겹받침은 앞에 것만 발음한다고 그랬어요. 앞에 것만. 예, 막가파, 막가파, 리을 미음, 리을 기역, 리을, 피읍. 예, 요 막가파 이 겹받침을 제외한 나머지는 한국어 발음은 앞에 것만 발음한다. 예, 기본적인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부수적으로 좀 더 나아가서 뭐 연음되는 것도 있고 뭐 탈락되는 것도 있고 막 하지만 예, 기본적인 원칙은 앞에 것만 발음한다. 막가파만 빼고. 예, 막가파. 예, 펜 색깔이 잘 안 보이죠? 이것도 잘 안 보이네. 리을 미음, 리을 기역, 리을 비읍만 빼고, 예, 나머지는 앞에 것만 발음한다. 그거를 용어로 설명드리자면 자음군 단순화, 예, 자음군 단순화라고 해요. 예, 자음군 단순화. 그건 뭐 참고로만 알아두시고요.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발고의 앞에 것만 자음군 단순화해서 발, 예, 그 다음에 고, 기역이 쌍기역으로 바뀌었어요.
고.
경음화 현상, 그래서 밝고, 예, 밝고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걱정했는데, 걱정, 예, 쩡, 예, 지읒이 쌍지읒으로, 예, 발음돼요. 경음화 현상. 헨, 헨, 예, 햇, 요 쌍시옷, 예, 요 쌍시옷은 우리가 종성에 자음이 종성에 왔을 때, 받침으로 왔을 때 7가지만 발음한다고 그랬어요. 예, 가느다란 물방울 해가지고 가느다란 물방울, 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예, 이렇게 7가지, 예, 칠종성 발음 원칙이에요. 예, 발음에, 예, 7가지만 발음한다고 해가지고 칠종성이에요. 그래서 요 쌍시옷은, 예, 그 발음 기호가 비슷한, 예, 디귿, 예, 디귿으로 발음을 해요. 예, 그래서 햇, 햇, 디귿, 디귿으로 발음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 평파열음화, 예, 평파열음화가 한번 일어나요. 그래서 했는데 해야 되는데 다시 여기서 뒤에 니은이 왔어요. 그래서 디귿과 니은, 예, 발음하기 어려우니까 요거 그 니은의 영향을 받아서 비음화가 일어나요. 비음화. 예, 그래서 했는데, 최종적으로 걱정했는데, 예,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그리고 예, 다음 볼게요. 싫지 않대요. 싫지 않대요. 마찬가지로 여기 자음군 단순화, 예, 리을 히읗, 예, 리을 히읗, 막가파에 해당 안 돼요. 그죠? 리을 히읗. 그러니까 리을만 앞에 것만 발음한다. 그래서 실, 예, 실, 치, 치, 치는 앞에 히읗의 영향을 받아서 예, 지읒이 치읒으로 바뀌었어요. 격음화 현상, 예, 격음화 현상. 그다음에 안태요, 예, 마찬가지로 디귿이 히읗의 영향을 받아서 티귿으로 바뀌었어요. 격음화 현상. 그래서 최종적으로 싫지 않대요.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러면 발음 한번 우리 CD로 들어봅시다.
발음,
밝고, 걱정했는데, 싫지 않대요.
예, 이번에 따라 할게요. 따라 합시다.
발음,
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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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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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지 않대요.
싫지
싫지 않대요.
네, 잘하셨어요. 예, 잘하셨고.